안녕하세요. 오늘도 트럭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 착한 가격 행복한 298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 시공을 위해 대구에서 트럭기동대 대전센터 오토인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오늘은 엑시언트 H430 wing body 차량 2대입니다. 대구에서 친구분이랑 차량 2대를 동시에 입고해 주셨습니다. 무시동 에어컨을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 위해 착한 가격 298 패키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GSP 회사의 제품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선택 시 제조사가 어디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착한 가격 행복한 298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는 GSP 인산철 배터리, GSP 양방향 충전기, 그리고 5월 앵콜 프로모션으로 GSP 정현파 인버터는 무상 장착으로 진행합니다. 씨앤피트럭기동대에서는 카오디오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꼼꼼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운전석 바로 뒤 스페어 사물함에 인산철 배터리는 볼트, 너트로 견고하게 고정시켜 드립니다. 특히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 인버터 스위치도 새롭게 제작한 전용 마감재로 깔끔하게 꼼꼼하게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고객님과 협의 후 아름답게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